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지금 계속 리더십 얘기를 저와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리더가 법이나 규정이나 혹은 그런 어떤 룰, 거기에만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이 아니라 리더는 먼저 마음의 세계를 알아야 한다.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그 하버드 대학을 나온 씨이오와 우리 한국의 씨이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죠? 자, 어떤 면에서는 그분들이 갖고 있는 하버드 대학에 나온 그 훌륭한 분이 갖고 있는 그러한 지식과 경험들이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 독 때문에 마음의 세계를 몰랐던 거죠. 그래서 리더는 그런 지식과 경영 혹은 룰 혹은 경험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세계를 알아야 하고 몇 가지 마음의 세계를 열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예를 말씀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일본 수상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돌아가신 분이에요. 물론 뭐, 어, 굉장히 그 현존하는 우리가 존경할 만하고 본받을 만한 그런 리더들이 많이 있죠. 어, 그 중에서도 저는 이 오자와 세이지라는 일본 수상 돌아가신 한 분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분은 굉장히 독특하신 분이셨어요. 어떤 분이냐면은요, 어느 날 이분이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했는데 저쪽에서 이제 전화를 딱 받죠. 그러면 전화를 받으면서 여보세요? 예, 무슨 고등학교 교감입니다. 이렇게 이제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전화 목소리를 통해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안녕하세요, 교감 선생님. 저는 일본 수상 오자와 세이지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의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그런 전화를 한번 받았다고 해보십시오. 여러분들께서 정말 아주 높은 뭐 대통령, 수상, 왕, 뭐 이런 분들한테 정말 알지 못하는데 전화를 한번 받았다고 한번 해보십시다. 전화를 딱 들어서 여보세요? 예, 저 누구인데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쪽에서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치도 못했던 그분이 나와서 나 누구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 반응은 어떨까요? 이 교감 선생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점잖게, 교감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아침에 왜 이러십니까? 장난하지 마시고 전화 끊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저쪽에서 다시 정중하게 교감 선생님, 저는 일본 수상 오자와 세이지입니다 라고 다시 정중한 목소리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이 교감 선생님께서 굉장히 놀라셨죠. 다시 확인했습니다. 정말이세요? 예, 정말입니다. 아니, 수상께서 어떻게 저한테 이렇게 전화를 주셨습니까? 그랬더니 수상 말씀하기를, 일본에는 그런 그 고등학교 야구가, 야구 게임이 굉장히 어, 아마 그 국민들의 인기를 끌고 있나 봐요. 고시엔 야구인가 하는 것이 아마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그 뭐 프로그램인가 봐요. 그 야구 게임인가 봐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 학교가 우승을 했고 그 신문 기사를 본 수상이 교감한테 전화를 해서 당신의 학교가 몇십 년 동안 이렇게 노력을 해서 우승을 해서 정말 축하한다라는 메시지를 전화를 한 겁니다. 이 교감이 굉장히 감동을 했겠죠. 또 한 번은 이분이 모 국회의원한테 전화를 했는데 그 국회의원은 처음으로 국회에 입성한 초선 의원, 아주 젊은 의원이었고 더구나 이 수상과는 반대당에 있는 당이 다른 그런 당에 소속된 젊은 국회의원이었던가 봅니다. 그런데 이 수상이 또 전화를 했었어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저 수상입니다. 또 똑같이 대답했겠죠. 누가 장난하는 거야? 근데 수상이 다시 정말 저 일본의 수상입니다. 이, 수, 이 국회의원도, 이 젊은 초선의 국회의원도 굉장히 놀랐겠죠. 정말이시냐? 정말이다. 확인이 된 다음에 어째서 나한테 전화를 하셨습니까? 수상. 그러니까 수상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어제 티비를 보니까 당신 국회에서 정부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데 정말 너무 잘하더라.
비록 나하고는 당이 다르지만은, 나하고는 어쩌면은 반대의 입장에 있는 사람이지만은 너무 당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해서 내가 감동을 받아서 했다. 당은 다르지만은 정말 국가를 위해서 열심히 해달라. 이렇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분이 수상으로 재직할 당시에 일본은 하나로 똘똘 뭉쳤다고 합니다. 무엇이 그런 힘을 만들어냈을까요? 그 수상이 갖고 있는 리더십의 본체는 무엇일까요? 제가 이 답을 드리기 전에 좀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언젠가 제가 정말 유명하신 법관들을 모시고 리더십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들은요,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엘리트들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법원장이라고 한다면 대한민국에 몇 개 없습니다. 고등법원, 지방법원, 그 다음에 무슨 뭐 대도시의 법원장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법원장급들로서는 삼사십 명밖에 안 됩니다. 제 기억으로는 삼십여 명 남짓한 법원장들이셨어요. 그분들은 법원장이시기 때문에, 법원장이시기 때문에 법원에 있는 법관, 판사, 또 직원들, 이분들을 이끌고 나가는 리더입니다. 장입니다. 그 법원장들이 모여서 리더십 강의를 해달라는 거예요. 젊은 제가 그분들에게 무슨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대학이 여러분들 어디입니까? 아시죠? 예. 대부분의 대한민국의 법원장들은 그 대학을 졸업을 했고 또 어려운 시험을 통과해서 또 정말 어렵게 어렵게 쌓고 쌓고 경력을 쌓아서 저 밑에 그냥 판사부터 시작을 해서 뭐 단독 판사, 뭐 배석 판사, 뭐 이렇게 해서 전 잘 모릅니다만 이제 부장 판사 다 거치고 대한민국 최고의 엘리트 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 법원장까지 올라오신 분입니다. 대한민국의 엘리트 중에 엘리트들이죠. 그분들에게 제가 무슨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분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리더십 강의를 해달라고 하길래 저는 그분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 리더십 강의의 제목이 뭐였냐면요, 법대로 하지 마라. 이것이 그분들에게, 법원장에게 하는 리더십 강의의 제목이었습니다. 그분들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수십 년 동안을 법 속에서 살아왔고 지금도 법원의 조직의 장이고 또 앞으로도 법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될 그 법관의, 법원의 수장들에게 법대로 하지 말라 그러면은 도대체 무엇을 하라는 얘기냐? 어떻게 조직을 다스리라는 얘기냐? 그것이 리더십이냐? 무슨 리더십이 그런 리더십이 있느냐? 제게 이렇게 반문을 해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답을 할까요? 무엇이 정답일까요? 혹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알아들으셨나요? 예. 법이 전부는 아니라는 겁니다. 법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다른 예화를 하나만 더 드려볼까요? 예. 어느 회사에서, 어느 조직에서 회의가 열렸습니다. 그 회의는 굉장히 중요한 회의이기 때문에 여러 간부들이 이렇게 참여해서 회의를 하는 그러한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정말 그 회의에 꼭 참여해야 될 어떤 여직원 한 사람이 그 회의에 아직까지 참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못했죠. 늦었죠. 지각이죠. 사장이 화가 굉장히 났습니다. 아니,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온단 말이야. 몇 시까지 출근해서 몇 시까지 회의를 해야 되는데 아직도 안 와. 이 직원은 규칙을 어겼잖아. 잘라. 해고시켜. 회사의 규정에 의하면은 그 직원은 당연히 해고죠. 아니, 해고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한 불이익을 받아야 할 겁니다. 굉장히 큰 처벌을 받아야 할 겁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세 가지의 예를 드렸습니다. 일본 수상 누구라고요? 예, 오자와 세이지라는 수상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인터넷에서 찾아, 찾아보면은 나올 겁니다. 한 번쯤은 얼굴을 본 적이 있는 분일 거예요. 오자와 세이지라는 수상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한 그룹은 대한민국 최고의 엘리트라고 할 수 있는 법원장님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한 사람은 평범한 직원인데 회의에 늦게 참석한 이 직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는 다 똑같은 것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이 오자와 세이지와 같은 그분의 그 수상에 했던 그 리더십이 일본을 똘똘 뭉치게 했고 하나로 끌고 갈 수 있었느냐 하는 거죠. 고등학교 교감 선생님, 또 일본 국회의 당은 다르지만 초선 의원, 젊은 초선 의원, 그분들은 정말 뜻하지 않은 리더의 전화를 받습니다. 정말 뜻하지 않게, 정말 자기 귀를 의심할 정도로 그분이 나한테 전화할 리가 없는데 그분의 전화를 받고 확인하고 또 해본 결과, 아하, 그분이 정말 존경하는 우리 사회의 리더가 나에게 그렇게 관심과 배려를 보여줬구나. 그 하나만, 그 하나만 가지고도 일본 국민들의 마음을 열 수 있었다는 겁니다. 진정한 마음으로 사람의 마음을 열고 다가가서 그분들하고 마음을 교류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관심과 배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지속되게 여러분들에게 이 대목에서 하나 말씀드리고 갈 것이 있는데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은, 결론이 뭐냐면은, 여러분 리더가 되기 위해서 어떤 리더가 되기 위한 테크닉이나 기술을 익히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은, 관심과 배려, 사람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 그분들의 마음으로 다가가십시오 라고 했더니, 관심과 배려라고 했더니, 아하, 그 사람 뭐 생일도 체크해보고 뭐 이렇게 해서 그분들의 개인 관심사를 끌어서 어떻게 해보겠다. 자, 이것이 좀 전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테크닉을 배워나가는, 기술을 배워나가는 그런 방식들입니다. 시중에 나가면은, 시중에 나가면은 여러분들 서점에 가보시면은 그런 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방법, 대화의 기술, 무슨 뭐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은 리더란, 리더란 그런 기술이나 그런 규정이나 그런 규칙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일단 먼저 마음의 세계가 있다는 그 사실 자체를 인식하고 받아들이고 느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금 제 말에 동의하시나요? 예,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하게 드리고 싶은 마음이, 말씀이 이겁니다. 오자와 세이지 수상이 몇 가지 테크닉을 가지고 그분들의 마음을 열지는 않았을 겁니다. 만약의 경우에 몇 가지 테크닉으로 그분들의 마음을 얻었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그 사람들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조만간에 그것들은 탄로가 나고 맙니다. 저분은 원래 저렇게 하는 분이구나. 마음에 깊이가 없는 분이구나. 안다는 거죠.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마음의 세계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하고 마음의 세계를 느껴야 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마음의 세계이지 법과 규정과 규칙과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자와 세이지의 그런 것들은 일본 국민들의 마음을 열 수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그런 사례를 아마 굉장히 다양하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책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링컨도 상대당의 국회의원들이나 그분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진정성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의 마음을 열 수 있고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법관분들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엘리트라고 할 수 있는 그 법관분들은 수십 년 동안 법으로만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법을 전공했고 법으로 판결을 하고 앞으로도 법으로 살아가셔야 될 분들이기 때문에 가장 최고의 우선적으로 올라와 있는 기준과 절차가 무엇이냐면은 그분들은 법이라는 겁니다. 규칙이라는 겁니다. 규정이라는 겁니다. 그분들은 몸에 배어 있죠. 그런데 제가, 젊은 제가 아주 그분들에 비하면은 학력도 낮고 나이도 젊고 그런 제가 강사로 서가지고 그분들에게 법대로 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을 때 그분들은 굉장한 충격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
법관님들, 법원장님들, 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규칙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우리가 지켜야 될 최소한의 것들이 법들로 이루어져 있는 것 저도 압니다. 그것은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은 그것 속에 만약에 테두리에 쌓여져 가지고 직원들이 마음이 있다는 것, 마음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망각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리더의 자격이 없으신 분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분들은 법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알았지만은 마음의 세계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를 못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직원들하고 마음으로 교류하고 마음을 얻고 마음으로 서로 교류하고 들어오고 나가고 그것이 중요한 것인데 그분들은 마음의 세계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과는 동떨어진 법으로만 조직을 이끌어 나가려고 했던 겁니다. 우리가 외견상으로 볼 때는 그 조직은 잘 이끌어져 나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듯하고요. 누구 하나 벗어나지 않고요. 그 규정 안에서 잘 지키려고 해나가는 조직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조직은 영원히 생명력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 조직이라고 볼 때 그리 오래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조직 구성원들은 그 리더의 마음과 연결되지 못하면은 그 조직 속에서 순응하는 듯 그냥 따르는 듯 보이지만은 마음으로는 그분들을 쫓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깨어지고 사라지고 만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자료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어떤 조직이 가장 오래 가고 길게 가고 백 년, 이백 년씩 갔느냐. 물론 다른 요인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재무적으로 튼튼하고 마케팅력이 뛰어나고 뭐 다른 요인들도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요인들이 있지만은 정말 중요한 것은 조직 구성원들과 리더와의 마음의 세계가 교류할 수 있는 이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후세에 길이 남는 그런 리더들은 그 리더가 마음의 세계가 건전하고 조직 구성원들과 마음의 세계를 마음으로 나눌 수 있는 분들이었고, 그분들은 마음의 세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느끼고 인식하고 실천했던 분들이 후세에 수백 년 동안 이름을 길이 남기는 리더가 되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 예로 돌아가 볼까요?
그 여직원은 늦었습니다. 회의에 늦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회의를 하고 있는데 그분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다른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자리에 그냥 앉았어요. 다른 사람들이 회의를 하다 말고 힐끗 쳐다봤죠. 저 사람 왔네. 늦었는데 발표해야 될 사람이 늦었는데 이제 왔네. 근데 회의는 계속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드디어 그분의 발언 차례가 왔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얘기했습니다. 제가 좀 늦게 와서 여러분들이 어떤 얘기를 하셨는지 잘은 모르지만은 저는 이런 내용의 주제로 발표를 했었어야 되고 이런 내, 이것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입니다. 좀 전에 말씀하셨던 분들의 주제와 제 것이 다르고 그래서 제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주 당당하게 얘기를 하면서 그 앞부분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좀 늦었습니다. 근데 늦은 이유는 나오려고 하는데 나오려고 하는데 아이가 갑자기 열이 얼마나 올라가가지고 갑자기 애가 너무 아파서 이 아이를 병원에다가 데려다 주고 오는 동안에 이 정도 늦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회의를 진행을 한 겁니다. 회의가 끝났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모든 사람들이 회의가 끝나고 난 뒤에 나와서 그 사람을 질타한 것이 아니라 아이는 어때? 빨리 아이 때문에 가봐야 되지 않아? 아이가 지금 병원에 아직도 있나? 그런 마음으로 직원들과 사장이 교류가 흘러갔었습니다. 자, 만약의 경우에 그 사장이 회의 중간에 기다리지 않고 그 사람이 어떤 상태인지 알려고 하지 않고 만약의 경우에 내쳤다라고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공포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겠죠. 실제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예를 하나 더 들죠. 여러분, 아메리칸 에어라인이라는 비행기 회사가 있죠. Airplane 회사가 있죠. 거기에 전 씨이오 한 분이, 그분은 성격이 불같아서 예를 들어서 비행사가 어떻게 하다가 비행기 스케줄이 좀 늦었다.
또 어떻게 하다가 화물기가 뭐 잼에 걸려서 뭐 항공기도 트래픽 잼이 있으니까 가다가 좀 늦었다, 뭐 이런 일로 해서 좀 늦었을 때 이 회장은, 이 아메리칸 에어라인의 회장은 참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각종 폭언과 각종 비난을 퍼붓습니다. 조종사들에게, 직원들에게. 그러니까 그 직원들은 어떤 마음이 되어버렸냐면은 회장이, 사장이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내가 무엇을 잘못해도, 무엇을 잘못해도 그 잘못을 시인하거나 그 잘못을 고치려고 하기보다는 우선 그 사장이나 회장한테 내가 한 잘못을 숨겨야 하는 거예요. 왜? 너무 무서우니까. 결국에는 누가 그 피해를 보느냐? 잘못되고 그것을 고쳐야 하는데 우선 사장한테, 회장한테 욕을 듣지 않기 위해서 숨겨버리니까 그것은 고쳐지지 않고 욕은 안 듣지 않을지 모르지만, 꾸중은 안 들었을지 모르지만은, 사장한테 비난을 받지 않았을지 모르지만은 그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건 누가, 누구한테 그 피해가 돌아올까요? 예, 비행기를 타는 사람들이죠. 고객들이죠. 그 문제가 늦어지는 문제, 비행기 수화물이 정시에 도착하지 않은 문제, 또 예를 들어서 비행기 안이 깨끗하지 못하는 문제, 이런 것들이 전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즉, 문제를 시정하거나 문제를 고쳐서 고객들에게 편의를 제공하려고 하는 것이 직원들의 노력이 아니라 직원들은 그런 노력은 묻어버리고 우선 내가 살기 위해서, 우선 사장한테 꾸지람을 듣지 않기 위해서, 우선 사장한테 비난을 받지 않기 위해서, 우선 사장한테 비난을 받아서 해고되지 않기 위해서 그것을 숨기는 데 연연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아메리칸 에어라인은 심각한 노사분규에 휩싸이게 되고 재정적자가 쌓이게 되고 그 씨이오는 당연히 몇 년 못 가서 해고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직원들하고 씨이오하고 리더하고 마음의 세계가 연결되지 못한 겁니다. 지금 맨 마지막에 들었던 이분은 소위 모든 것을 결과만 가지고 잘못됐을 경우에 나무라고 해고하고 벌을 주고 소위 극단적인 규정과 규칙에 의해서 직원들을 공포 분위기로 몰아간 겁니다. 그 결과 직원들은 사장에게 마음을 열지를 못하고 정말 근본적인 문제점이었던 airline의 서비스, 비행기를 탑승하시는 탑승객에 대한 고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는 관심이 없고 모두가 자기 잘잘못을 숨기는 데만 급급해서 소위 말해서 조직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자기 자신만을 보호하려고 하는 완전 목적이 뒤바뀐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여직원은 늦었습니다. 규정을 위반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내면에 그 직원이 겪고 있는 고통이 무엇인지를 먼저 살폈고 그 결과 그 직원은 훨씬 더 조직에 충성하고 훨씬 더 조직 구성원들과 마음이 열려서 마음이 교류가 돼서 그 조직은 당연히 건강하고 활기찬 조직이 될 수 있었을 겁니다. 먼저 마음을 열고 마음의 세계를 이해하고 마음으로 교류를 할 수 있다면 오자와 세이지처럼 그 수상처럼 일본을 뭉치게 할 수 있고 좀 전에 비록 늦었지만은 그 직원을 감싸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조직이 건강한 조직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비로소 법원장님들은 법대로 하지 말라는 그 말의 의미를 받아들이셨습니다. 우리는 수십 년간 나름대로의 규칙과 기준과 규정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세계이고 더구나 리더는 직원들과 마음으로 교류할 수 있는 그 마음의 세계를 이해하는 것이 첫 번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